네, 안녕하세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김수민입니다.
조은채입니다.
어, 팔자주름, 그리고 미간주름, 눈가주름까지 점점 깊어져가는 주름, 그리고 점점 처지는 탄력 잃은 피부 때문에 고민 참 많으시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오늘 함께 하실 스와니코코의 리볼앰플로 탄력에 대한 집중 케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집중 케어 시작해보세요. 차오르는 피부의 화사함을 느껴보실 수 있는 리볼앰플, 데이용과 나이트용 앰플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놓치지 마시고 집중 관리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하시는 스와니코코의 리볼앰플은 이미 뭐 에스엔에스상에서 탄력에 대해 제대로 도움받아볼 수 있는 화장품.
네.
그래서 꼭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화장품으로 굉장히 유명해요.
난리 났었죠.
그러니까요.
네.
오늘 이 제품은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얼굴 전체에 탄력을 잃어서 고민이신 분들.
어우, 제 얘기예요.
아우, 저도 그래요.
요즘 무너지는 이 탄력.
그러니까 그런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또 이어서 피부톤이 칙칙해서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화로 인해서 점점 깊어져가는 주름이며 꺼져가는 탄력 볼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어우, 벗어나고 싶어. 네. 아. 네.
사용해보시면 제대로 효과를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제품 먼저 딱 보여드리면, 자, 이 두 제품인데요. 어, 아침에 사용하실 수 있는 데이용과 그리고 밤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케어해 보실 수가 있는 나이트용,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준비되어져 있거든요. 케이스 안을 열어 좀 내용물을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gasps> 이야, 고급스럽다.
짠! 주사기 모양. 그쵸. 뭔가 이 디자인부터가 제대로 관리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 본품에 하나, 리필용 두 개를 해서 총 십오 밀리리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양이면 한 달 정도를 충분히 사용하기에 괜찮은 양이더라고요.
네.
물론 사용량은 하시는 양에 따라 개인차가 있겠습니다만 평균적으로는 그렇고요.
네.
제가 일단 이 두 제품의 제형을 조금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데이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데이용은 아무래도 아침에 얼른 바르고 흡수시킨 뒤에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해야 되죠.
화장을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흡수할 수 있는 조금 더 묽고 소프트한 제형감을 보실 수가 있겠고, 옆으로 이어 보실, 보이, 보여드릴 건 나이트용.
그쵸? 어, 흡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묵직하네.
보시면 데이용에 비해 조금 더 쫀쫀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쫀쫀한 느낌, 좀 더 묵직한데요.
어, 그러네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딱 밤에 바르시고 주무시면 더 탄력에 대해 제대로 효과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사용하는 어떤 방법 때문만이 아니고 들어가 있는 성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성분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곳. 세계적으로 화장품 원료 회사로 유명한 프랑스의 세더마사에서요.
네. 음.
특허받은 탄력 강화 성분 보르핀이라는 성분을 주 원료로 여기 담아놨는데요.
네.
아데노신이라고 해서 주름 개선에 도움까지 받아볼 수 있는 성분이 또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트용에는 구십구 퍼센트의 보르피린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어.
데이용에는 오 퍼센트의 보르핀이 들어가 있어요.
네.
하지만 데이용엔 오 퍼센트 이외에도 펩타이드 성분 그리고 산삼 배양근 추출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탄력 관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오늘 꼭 함께 하-, 해보셔야 됩니다.
음. 네, 정말 지금 말씀하신 대로요. 성분 자체부터가 다른 탄력에 집중 케어 해보실 수 있는 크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보톡스를요, 맞으시는 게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바르시면서 그 효과는 동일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같이 쓰세요.
와, 말이 돼요?
그럼 효과가 그 어떤 것보다 제대로실 거고요. 사용 방법 또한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그 나이트용과 데이용 드리잖아요. 저는 일단 나이트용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앰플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교체할 수 있는 앰플이 하나 더 들어가 있으니까 제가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빼주시고요. 추가적으로 드리는 이 앰플을 뜯어서 다시 요 안에다 넣어주시고 주사기 모양을 다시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음.
이제 어떻게 하시냐? 얼굴에 고민 있는 부분 많으시죠?
그쵸.
꺼져가는 내 볼륨, 주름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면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음.
주사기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내가 원하는 주름 사이사이 후미진 곳을 마치 보톡스를 맞듯이 이렇게 톡톡톡톡 해주시고요.
네.
팔자 주름도 어우, 왜 이렇게 웃을 때마다 이게 주름이 그렇게 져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게 어, 볼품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탄력이 꺼진 이 볼독살이나 이런 부분, 거기다가 목주름까지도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어우.
이런 데도 목은요, 어떻게 주름 관리도 안 돼요.
관리해야죠. 맞아요.
이런 데다가 탄력과 주름을 동시에 개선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원하는 만큼 톡톡톡톡 두드려 주시고 입가 주변도 제가 두드려 볼게요.
음.
밤에 세안하시고 나서 십 분 정도 주무시기 전에 해주시면 오히려 그 집중적으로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톡톡 두드려주시면 뭔가 따갑거나 그러지 않고요. 정말 순하게 여러분들 관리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머, 이렇게 발랐는데도 뭔가 반짝반짝거리면서 난 이렇게 어디 피부과 이런 관리샵 가지 않고도요, 보톡스 관리를 집에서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끝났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정말 사용 방법은 간단하지만요. 효과는요. 제대로입니다. 아니 제가 지금 이 제품 받고 한 달 정도 지금 쭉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아, 놀랍습니다.
네.
<laughs> 아니 전 제 얼굴에 고민을 꼽자면 이게 다른 데는 또 살이 안 빠지는데 여기 눈 밑에 그렇게 빠진다? 막 푹푹 꺼져가요.
아.
고민 진짜 많았고요. 이 팔자주름은요. 전 태생이 그런가 봐요. 이십 대 때부터.
아, 이거 어떻게 리프팅하고 싶어도 아, 무서워서 엄두도 안 나고 비용적인 부분도 그렇고.
<laughs> 그러니까 진짜 고민이었던 이 부분을요. 집중 관리를 해본 결과 대박.
네.
지금 혹시 보이세요? 눈 밑이요. 차오르고 있어요. 안 꺼져 보이죠? 그리고 팔자 보세요. 제가 웃어볼게요.
돌아오죠.
아니, 예전엔 되게 심했잖아요.
파운데이션 안 끼죠? 되게 심했어요.
오.
이 놀라운 결과가 바로 오늘 함께 하시는 스와니코코의 리볼앰플 덕분입니다.
아니, 계속해서 나 이렇게 두드리게 돼.
아, 놀라워요.
너무 좋은 성분이라서.
<laughs> 들어가라고.
네, 수민 씨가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고 탄력이 생기는 게 그냥 우리끼리만 좋아졌어요, 탄력 생겨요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임상실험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아니에요. 네.
세명대학교에서 임상실험 결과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는데요.
음.
주름 개선, 눈가 주변의 까치발 주름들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네.
확실하게 여러분들 도움받아 보실 수 있고, 리프팅, 왜 탄력이 꺼져가면서 축축 처지는 내 이 불독 라인을 등고선 보이시죠?
음.
쫙쫙 끌어올려줍니다.
어, 확실하다. 네.
당겨줍니다.
음.
리프팅 따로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맞아요.
자, 저희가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게 쓰리디로 피부 촬영을 한 표면을 보여드릴게요.
음.
표면이요, 보세요. 울퉁불퉁했던 게 매끈해지는 게 보이시죠?
맞아요.
요렇게 한번 관리하는 것만으로 여러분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거니까 식약처에서 기능성 심사 보고까지 완료받은 제품이니까 더욱더 믿고 안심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믿으세요. <laughs> 믿으시고 한번 써보세요. 혹시나 아직도 의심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냥 매일매일 내 얼굴을 바르시면서 달라지는 걸 사진으로 찍으시고요.
네.
비교 한번 해보세요.
진짜 달라진다니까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직접 사용을 했고요.
네.
제가 직접 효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꼭 사용을 해보시고, 사실 탄력은요, 잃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정상입니다.
음.
뭐 우리가 뱀파이어인가요? 시간이 흘러도 젊게?
<laughs>
그럴 수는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술에 의존하셨죠. 그래서 시술은요, 일시적인 그냥 눈속임일 뿐이에요.
음.
그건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오늘 함께 하신 스와니코코의 리볼 앰플로 피부 속을 관리하세요. 피부 속의 탄력과 볼륨을 제대로 관리를 하셔서 탄탄해진, 그래서 십 대 때, 이십 대 때의 그 그리웠던 탱탱한 피부를 꼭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혜택까지 정말 좋으니까요. 이런 날 꼭 챙겨가세요.
네, 차오르는 피부의 화사함을 여러분 선사해 드릴게요. 리볼 앰플로 데이용과 나이트용 같이 관리해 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집중적으로 탄력에 개선 도움받아 보실 수 있게 좋은 조건 함께 해보세요.
네, 자, 고객님, 우리 이제는 거울에 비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 한숨 짓지 맙시다. <laughs> 그리고 비싼 돈 들어가면서 무섭기까지 한데 우리 시술도 더 이상 받지 말자고요.
네. 해방이다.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는 천연 성분, 믿을 수 있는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스와니코코의 리볼 앰플로 피부 속부터 탄력에 대한 집중 케어하셔서 그리웠던 그 탱탱했던 피부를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